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드랙 아티스트 나나 영롱킴님의 Project nana 상영회에 왔답니다. 어, 겨드랑이 들어.
냄새나는 것 같아요.
갈비 후루네. 영윤진사 갈비 왔어. 오늘 나나 상영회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.
나나씨 축하드려요.
축하드려요. 자꾸 몽수님이 저 괴롭혀요.
착한 척 하지 마세요. 계란찜 너무 귀여워 봐.
어머, 읍실라린바레. 읍실라린바레.
어, 영고추 해명 방송하세요.
읍실라린바레.
여러분 이거 드셔도 괜찮아요. 암도 생명이에요.
아, 이것 때문에 힘들어한다.
<laughs>
뭉순임당 나나 상영회 입장!
입장!
입장! 아, 시끄럽대.
안녕하세요.
어, 뭉순임당 입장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입장!
반가워.
어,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
안녕하세요.
안녕.
일행이에요?
안녕하세요.
몽순임당.
아, 아, 저 나나님 선물 준비했습니다. 이 안에 정말 갖가지 게 다 들어있거든요.
어, 정말요?
뜯어보시고 편지도 있답니다.
오늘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, 정말.
몽순임당.
아!
오늘의 엠씨 입장.
대라대라. 아, 모르는 척 하는 거 봐. 모르는 척.
구경 가도록 해. 어, 빨리 얼른 구경 가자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뒤집어진다. 드랙 처음 보니? 이제 알았어. 너무 뒤집어진다.
그러니까 여기 티셔츠에 나나 언니 찐 보디가 있어. 봐봐.
어머, 음, 오, 이쁘다.
<gasps> 예쁘다. 이거 너무 예뻐.
응, 이거 특히.
음. 우리 이제 포토타임 안 가죠?
준비되셨죠?
네.
뭉순임당.
냄새나는 것 같아요.
갈비 후룩네.
어, 오늘 잘.
아, 이것 때문에 힘들어한다.
갈비 후룩네.
흐름?
굿즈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굿즈 많이 사가세요.
좋아요.
사십 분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지금 어디 와 있나? 나나 상영회.
둘, 셋. 하나, 둘, 셋.
어?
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보러 갑시다.
반갑습니다.
오, 입장!
입장. 입장.
안녕하세요. 다큐멘터리 나나의 주인공 나나영롱킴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의상은 직접 디자인해서 만들기도 하나요? 요즘은 시간이 없어요. 나나에게 대라대라란? 어, 시끄러. 어, 근데 직관적인 사진이 많이 안 올 거예요. 음. <laughs> 어, 감동적인 것 같아요.
어, 화장 잘 지워졌어.
아우, 잘 봤어요. 눈물쇼. <laughs> 아, 끝났습니다. 끝났어요.
어?
끝났어요.
끝났습니다.
<laughs> 어, 왜 저래?
핸드폰을? 맥주?
입장.
입장.
아, 아. 불만 남았습니다.
안녕, 잘가.
즐거운 시간 되세요, 여러분.
안녕.
안녕. 야, 어떻게 다 튀어? 너네가 인간이야?
네.
어떻게 다 도망을 가?
니도 가시잖아요.
저는 과제해야죠.
저 내일 시험이에요.
어, 축하드려요. 우리 나나씨 상영회 축하드려요. 음.
조교 끝없는 방황길 조교 지친 내 모습 조교 그것은 인생 그것은 외로움.